아, 그래도 오늘 손님들이 오셨으니까는 고급스러운 라면을 한번 대접해볼까 해서
어머나. 어, 고급스럽네.
고급스러운 라면?
제가 생각하는 가장 고급진 재료를 예, 넣어볼까 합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야, 수지야.
야, 이게 뭐하는
바지락이랑 랍스타를 준비를 해봤어요.
바지락 랍스터.
바지락이.
랍스터를?
쪼는 맛 같아요.
아, 그러네. 아,
아, 이것도 바로.
아, 이거 진짜 걸리면 안 되겠다.
깃발 떨어뜨리신 분이 쪼는 맛 걸리는 겁니다.
한 숟갈씩 해서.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돌겠습니다.
오.
아,
네. 과감하게 해라.
어우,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너, 나 옆에 앉지 마, 앞으로 너. 아, 나 진짜 이 구멍 나가겠네.
수지짱, 수지짱.
구멍 나가겠네. 아, 과감해요.
어.
어떤 백사장에, 외국 백사장 갔는데 모래가 다 라면 스프면 진짜 웃기겠다.
어, 요, 문세윤 선배님 너무.
건드렸어?
어, 어,
벌써 건드렸어.
그래.
아,
과감하지. 과감하지.
어?
오.
어, 어.
어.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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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됐어. 끝났어. 한 번 했으면.
이게 뭐야.
아, 옆에를 중요한 데 꺾었어. 거기선 안 보이지.
아,
잘한다, 김민경.
나 오늘,
아,
잘한다, 김민경.
오늘, 오늘 정말 아니야.
내가 말했, 내가 봐, 옆에 다 깎아다니까, 옆에.
정말.
이거는 뭐 남, 누구 탓을 할 수가 없네요.
내 운이야. 맞아, 난 안 돼.
알겠어요.
물이 끓으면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
어휴, 야, 들어눕네 그냥 바로.
아, 같이요?
다 넣어야 돼요.
같이.
아, 아, 오 분 정도?
예, 한 오 분 정도 끓여야 돼요. 이제 라면을
아,
예, 예.
넣을게요.
이제 넣어요?
네, 이렇게 스프도 넣고 양파는 지금 넣고 고추는 나중에 넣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면은 그냥 선상에서 먹는 거야, 선상에서.
랍스타까지는 안 넣어줘. 인심 쓰는 거야.
<laughs>
어, 이모! 아유!
아, 우리 이모 왔네.
아, 이모. 이거 뭐 남는 거 있어, 이렇게 하면은.
남는 거 없어. 사람 남으면 되지 뭐.
어. 아, 이 맛에 생각해 먹는 거요.
아유, 야, 정이 넘치셔, 정말.
이 맛에 매, 매니아 하는 거요.
아, 역시.
아이고. 아, 여기 저 사장님 되시나 봐요, 여기. 어?
인사드려.
어, 좋다, 인사를 해. 아유, 아이고.
내 술 도박밖에 몰라. <laughs> 내가 마음 잡고 살겠네.
막걸리나 받아, 옆에 내.
아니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안에 들어가면 쪽도 못 쓰면.
어우, 야. 아유, 우리 이모가 인심이 좋으시네.
근데 진짜 먹음직스럽겠다, 그죠?
그럼.
얼큰하게 드시는 거 좋아해?
아,
어, 좋아,
아.
또 이,
좋아.
칼칼 좋아합니다, 칼칼.
요 칼칼 요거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청양고추.
이제 됐어.
어, 됐어.
어, 된 거예요?
어,
불 끕시다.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꼬들꼬들하게 해야 돼.
어, 그래, 정말.
어, 침이 꼴딱 넘어갔어요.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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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수님도 오셨는데, 어떻게?
어, 축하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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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 민보!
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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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
민보 쇼! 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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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보!
민보!
멤버.